그냥 엔트리 256.
256, 저도 256.
저 그래서 179만 원. 아, 솔직히 비싸긴 비싸요.
네. 네.
핸드폰 가격 자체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비싸죠. 200만 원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프로 맥스여가지고 사이즈가 좀 더 커졌으니까.
와, 진짜 비싸다.
네. 진짜 비싸긴 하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거 스크린 타임으로 보고 있는 시간을 생각을 하면 이만큼 또 중요한 디바이스가 우리한테 없으니까 그걸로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또 있지 않을까.
맞아요.
네, 이런 생각 들어요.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전작은 4년을 썼잖아요.
네.
그리고 보수적으로 이거를 뭐 3년 쓴다고 했을 때 1년에 한 60만 원 정도 쓰는 건데, 요즘 휴대폰 자체가 약간 나의 분신 같은 거잖아요.
그죠.
은행 업무든 뭐든 그냥 여기 내가 다 들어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치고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휴대폰 없는 사람이 아예 없으니까.
네. 요즘 시대에 많이 가스라이팅 되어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냥 딱 단가만 딱 보면 굉장히 비싼 건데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테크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땐 또 이 정도 가격이면 합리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할 때도 있고요.
그렇죠, 맞아요.
네.
아, 그리고 가격적으로 저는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봤는데, 사실 이 스마트폰 시장이 갤럭시랑 아이폰이 거의 양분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좋은 핸드폰? 이렇게 봤을 때는. 근데 이제 그 아래에 그냥 중저가의 휴대폰 브랜드도 있고, 삼성 같은 경우나 뭐 애플이나 어쨌든 여기서 보급형 라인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러면 이게 과연 그 시그니처 라인에 비해서 뭐 확 싸냐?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지 않죠.
제가 느끼기에는.
맞아요. 맞아요.
다른 게 만약에 뭐 40만 원이다 하면 저는 그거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다른 것도 뭐 100만 원, 뭐 130만 원 이러니까 굳이 그거를 <laughs> 낮춰서 살 필요가 있나?
네. 맞아요, 맞아요. 한 40만 원, 60만 원까지 가려면 이제 중화권 기업까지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저희 핸드폰 고르는 건 약간 좀 비속어라 좀 그렇긴 하지만 그돈씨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차피 비싼데? 아, 그러니까요.
차 고르는 거랑 비슷하죠. 아, 그 돈이면 내가 좀 더 얹어갖고 올라간다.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쓰는 기능들 보면은 사실 여기까지 올라올 필요가 별로 없어요.
맞아. 네, 이렇게 좋은 칩이 필요가 없어요. 게임을 안 하는데?
그렇게 여기서 우리가 AI를 지금 적극적으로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여기서 AI를 돌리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능은 사실 필요 없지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 계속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이게 티어가.
아니, 그리고 그돈 씨가 맞는 게 아까 피디님이 13 얘기했잖아요.
네. 네.
아니, 13도 안 싸요, 진짜.
아, 맞아요. 안 싸요, 안 싸.
예, 예. 뭐 압도적으로 싸냐 하면 그거 아니에요. 새 거 구하기도 당연히 어려울 거고.
갤럭시 안드로이드 기반의 디바이스들은 지금 중고가 방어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옛날 거 사는 게 의미가 있었어요. 굉장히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겠네.
근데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중고가 방어가 워낙 잘 돼서 저희가 이제 sell-in, 그러니까 trade-in을 하더라도 제가 14%만 하더라도 제 기억에는 5, 60만 원 정도를 주는 상황이고, 전작을 만약에 낸다 그럼 거의 100만 원을 돌려주니까 그걸 생각하면 뭐 그렇게까지 전작을 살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게 되죠.
맞아요. 음.
네, 그돈씨의 논리는 참 많습니다. 네.
아, 지금 둘 다 자기 합리화가 너무 애플한테 가스라이팅 제대로 당한 것 같아.
그러니까 철저하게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남자들은 근본적으로 이게 있는 게 자동차 살 때도 이렇게 사니까 하다가 쭉쭉 올라가거든요, 이게. 아, 그 돈이면 내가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가는데 핸드폰은 그런 논리들이 뭐 계속 있는 디바이스가 아닐까.
맞아. 네, 오늘 저희가 아이폰 17 프로 실사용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저는 이제 아이폰 17 프로 오렌지 쓰고 있고,
네. 저는 아이폰 17 프로 맥스죠. 프로 맥스를 쓰고 있는 피터고요. 영상으로는 처음 나오는 우리 <laughs> 혹은 간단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도?
등기 임원이신데 저기 팀명을
아, CC팀 죄송합니다.
컨텐츠 크리에이션 팀.
DC였어서.
주로 이제 저희 SNS 채널이랑 PR 쪽을 하고 있죠. 저는 이동진이고 레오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뼛속까지 약간 앱등입니다. 네, 엄청난 앱등이었기 때문에 맥북부터 아이패드, 아이폰을 쓰고 있고, 저희 회사에 입사를 하면서 투자를 하면서는 약간 이렇게 이교도적으로 갤럭시로 한번 갈아탄 적도 있지만 한 번 있었습니다.
한 번 있으세요?
한번 갤럭시가 좀 잘 나왔다 했을 때 갤럭시 S6였나 뭐 이 정도 됐을 거예요. 안드로이드도 어떤 건지 한번 써보자 한번 넘어갔다가 후회를 하면 다시 돌아왔고요. <laughs> 그 기간이 좀 떠서 저는 약간 좀 그렇긴 하지만 원래는 제가 아이폰 14 프로를 썼었거든요. 일반적으로 그 전까지는 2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왔었어요. 24개월 할부 해놓으면 <laughs> 할부 끝나면 아 이게 뭐 물론 돈 아끼면 좋지만 이제 뭔가 아쉬우니까 넘어갔었는데 나이가 좀 더 들다 보니까 이제 1년을 더 쓰게 됐고, 근데 1년을 더 쓰는 과정에서 문제가 배터리 문제가 좀 심각하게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 어떤 전자기기든 항상 약간 100%여야 되는 그런 <laughs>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배터리도 많이 닳았고 성능이 좀 떨어지는 면도 있었고 해서 다음 걸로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17 나올 거에 대해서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디자인을 보고 좀 망설이긴 했죠. 사실 이 인덕션 디자인이 과연 맞는 것인가. 그래도 뭐 주황색보다는 좀 덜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laughs> 네, 굉장히 이 인덕션 디자인이 저도 좀 부담스러웠는데, 저는 이제 이 카메라의 용도가 제가 뭐 셀카를 찍거나 뭐 그렇게 관종은 아닌데요.
왜 그러세요?
아이들을 찍어주던 게 14 프로에서도 듀얼 카메라로 찍어줬는데 갑자기 이거를 싱글 카메라로 가기는 좀 어려웠고, 프로랑 프로 맥스 중에 화면이 뭐 아직 눈이 침침해서 그런 건 아니고 화면이 좀 더 큰 게 <laughs> 낫지 않을까. 아시다시피 제가 화면으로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커서 프로 맥스를 써도 딱히 위화감은 없거든요, 저는.
아니 근데 프로 맥스처럼 안 보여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손이 크세요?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아, 근데 손이 아주 크진 않은데 손가락이 약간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쓸만은 해서 저는 막 엄청난 동기가 있어서 옮겼다기보다 14 프로에서 한계를 느끼고 넘어왔다.
저 한번 쥐어봐도 돼요? 오, 크다.
될 것 같습니다.
저 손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아, 크긴 커요.
되게 큰데?
한 손으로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와. 저도 비슷해요. 그 아이폰 3 때부터 썼는데, 네.
3GS 때부터 처음 나왔을 때.
네, 처음 나왔을 때부터.
와.
딱 한 번 갤럭시 S10 때 10주년 기념인가?
음.
S10이 되게 의미가 있다 이랬고 되게 얇게 나왔었어요.
음. 음. 음.
저는 좀 가볍고 얇고 한 손에 들어오고 이런 걸 좋아해서 써보자 해서 썼는데 불만족한 건 아니지만 워낙에 애플에 적응을 하고 있어서 좀 이질감이 들고, 저는 카메라를 뭐 많이 쓰는데 갤럭시 특유의 소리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근데 그게 싫어요, 저는.
찍힐 때.
네, 네.
아.
옛날에도 그랬고 바뀐 지금도 그렇고 별거 아닌 부분인데 그냥 되게 싫더라고요.
네. 아. 음.
그리고 뭐 인물 사진 같은 거 찍거나 할 때도 단순히 뭐 망원이 얼만큼 되냐 이런 게 아니라 사진을 딱 표현하는 선예도 이런 게 저는 좀 애플한테 익숙해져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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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사실 앱등이는 아니에요. 근데 뭐 애플워치도 안 쓰고 맥북도 있기는 한데 맥북만 고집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오로지 아이폰만.
네네네. 원래 그 전에 쓰시던 게 뭐였어요?
전에 쓰던 거는 12 미니를 4년 썼어요.
되게 오래 쓰지 않으셨어요? 아.
지금 이거 프로도 저한테는 조금 크거든요.
네.
그러니까 손이 좀 작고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미니 아니면 5, SE, SE2였나요?
5. 아, SE. 네.
그런 스타일들을 좋아해요. 근데 이번에 바꾼 건 정말 바꿀 때가 <laughs> 됐고 카메라가 이번에 되게 좋게 나왔더라고요.
<laughs> 음.
이렇게까지 고성능일 필요는 없는데 카메라 하나 때문에 17 프로 산 이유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오렌지 컬러 좋아하는데 이 컬러감도 예쁘고.
음. 네. 아, 이거 얘기 해도 돼요? 오렌지 컬러?
아니 회사랑은 관련
아, 해도 되는 거야? 아, 제가 오렌지 컬러를 사왔길래, 야, 진짜 우리 레오가 애사심이 굉장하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뒤에 있는 에셋플러스 저희의 이제 CI 색깔이 요 색깔이죠. 요 색깔과 오렌지색이거든요. 근데 사실 오렌지색이 더 강렬하니까 제가 처음에 살 때 좀 고민했었어요, 사실. 근데 고민하다가 아, 오렌지 너무 강렬하다 했는데 딱 이렇게 골라오는 거 보고 아, 애사심이 참 강렬하구나 이런 생각 좀 했었거든요.
아니 그렇게 포장해 주시면 좋은데 저는 뭐 원래 오렌지색을 <laughs> 좋아합니다.
<laughs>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노트도 오렌지색을 쓰고 있고 카메라는 좀 만족하세요, 그럼?
저는 카메라 만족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시네마틱 비디오 모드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아이들 혹시 영상 찍어 봐 주셨죠?
네, 네, 네.
영상을 이렇게 찍을 때도 표현하기 애매한 것들을 자동으로 그냥 포커스 해주면서 아이가 있고 또 다른 아이가 있으면 교차할 때 이게 in focus 되고 아웃 포커스 돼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아, 포커싱 딱. 네, 그죠.
그게 자동으로 이렇게 잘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시네마틱 비디오가 개인적으로는 진짜 마음에 들고, 사진 찍을 때도 개인적으로는 라이카 카메라를 쓰거든요.
음,
근데 라이카 카메라 쓸 때 표현되는 선예도나 그리고 단렌즈 딱 달았을 때 그 조리개 값이 되게 낮을수록 많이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이게 핸드폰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조리개 값 조정도 되고, 그러니까 카메라를 정말 프로처럼 좀 쓸 수 있더라고요. 이 정도면은 라이카 똑딱이 수준 근처는 간다. 그런 저는 좀 개인적인 판단을 내려서 그래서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네. 저도 뭐 카메라는 굉장히 만족하는데 뭐 우리 레오 정도로 뭐 조리개 값을 조정하거나 <laughs> 시네마틱을 굉장히 자주 쓰거나 뭐 이러진 않지만 14 프로랑 달라진 점은 여기 옆에 카메라 버튼이 생겨가지고 사실 아이들을 찍으려면은 스냅샷으로 바로 찍어야 되는 게 문제거든요. 어느 순간에 찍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이걸 누르고 바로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런 인스턴트한 기능들이 물론 이런 건 뭐 갤럭시나 이런 데 다 있지만 저한테는 좀 굉장히 만족스럽게 왔던 거고, 사실 가장 큰 거는 저희 가족이 전부 아이폰을 쓰거든요.
아, 전부요?
네, 저희 어머니 아버지까지도 아이폰을 쓰다 보니까 가족 요금제 해놓은 거 안에서 다 같이 클라우드를 쓰고 있고, 그다음에 저희 사진 공유도 아이클라우드로 다 하고 있고 하니까 이걸 한번 벗어나 버리면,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갤럭시를 잠깐 썼던 시기가 저희 아들이 한 2살, 3살 요때였거든요.
오.
그때 사진이 없어요, <laughs> 지금. 그래가지고 그때 인벤토리를 살려놓는다라고 살려놨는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그런 연결성들 때문에 아이패드도 쓰고 맥도 쓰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온 가족이 또 쓰시면 자녀분들 사진이나 영상도 어머님 아버님이랑 그냥 에어드랍으로 막 오고
네. 네. 맞아요. 에어드랍으로 할 수도 있고 아이클라우드 내에서 그냥 사진 앱 안에서 앨범 만들어 놓고 공유하면 네, 그냥 알아서 되거든요.
그게 진짜 좋다. 아, 알아서.
근데 그건 구글의 갤럭시도 다 할 수 있는 기능이긴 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뭐 갤럭시는 모두가 쓰지 않더라도 구글 포토 쓰면 <laughs> 아이폰 안에서 다 돼요.
그럼 갤럭시가 더 좋은데?
사실 저희가 애플 쓰는 사람들이 이런 거 주장해봤자
맞아.
항상 그 반응이 그래요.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애플 앱등이들은 와, 이거 애플이 드디어 이걸 열어줬어 막 이러면서 막 굉장히 뭔가 새로운 걸 열어준 것처럼 느끼지만 안드로이드 쓰는 사람들은 이미 옛날부터 쓰던 거, 너무 뻔한 거, 뭐 통화 녹음 같은 거 있잖아요. 녹음도 사실 여전히 불편한 게 이번부터 되지만 통화가 녹음됩니다라는 메시지가 한번 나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상대한테 부담을 한번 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하는 거라서 이런 부분들이 아이폰 쓰면서 불편한 건 사실인데 그냥 이 생태계 안에 갇혀 있다 보니 적응해버린 것 같습니다.
불쾌감을 주죠. 맞아. 맞아, 맞아.
제가 근데 궁금했던 게 에어로는 왜 그럼 생각 안 해본 거예요?
아, 저는 두 가지를 원래 고민했어요. 에어랑 17 프로 고민했는데 디자인은 에어의 뭔가 압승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디자인적인 거 빼고는 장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laughs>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그 가격이 막 저렴하지 않잖아요.
맞아. 그쵸, 저렴하지 않죠.
차라리 에어가 17 그냥 그 일반 모델 그거랑 가격이 똑같았으면 에어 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에어가 17 일반보다 비싼데 카메라는 오히려 17보다 훨씬 성능이 낫단 말이에요.
전혀 싸지 않죠. 맞아. 음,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와, 이거 좀 아니지 않나? 그리고 제가 자기 전에 아들이랑 같이 누워가지고 제 핸드폰으로 스피커 없이 그냥 이걸로 잔잔하게 클래식 음악 틀어주면서 자요.
음. 네, 아, 스피커 안 좋죠.
네, 근데 스피커가 모노잖아요.
모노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159만 원이 <laughs> 모노가 말이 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아들이랑 자기 전에 클래식을 정말 웅장하게 틀어놓는 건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그냥 기분이 불쾌하다 애플한테.
<laughs> 그죠? 아, 맞아요. 기분은 그렇죠.
예, 그래서 굳이 내가 에어를 사면 합리적인 소비를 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17로 왔어요.
아, 맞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서도 카메라 때문에 갈리긴 했어요.
아,
단 디자인이나 색감은 에어가 너무 갖고 싶긴 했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약간 샴페인 골드 같은 색깔 있잖아요. 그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네.
원래 티타늄 일반은 쓰는데 이 프로 모델이 알루미늄 썼다고 하지만 저는 사실 발열은 조금 심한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알루미늄 쓴 이유가 발열 때문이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발열 잡으려고.
공식적으로도 그렇게 발표를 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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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게임도 안 하고 유튜브도 안 보는데 시네마틱 비디오를 좀 찍는다든지 아니면 아이랑 그냥 찍은 걸 같이 몇 개 감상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럼 여기가 뜨거워져요.
아, 근데 그게 게임보다 고사양이긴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 이거 뭐야.
시네마틱 비디오가 예, 아이폰이 제공하는 기능 중에 가장 고성능이 필요한 거긴 해요.
그럴 수는 있는데
<laughs> 예.
그렇지만 이거를 제가 뭐 10분 이상 찍고 이게 아닌데 겨우 이거 썼다고 그러면은 애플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처럼 뭐 엄청나게 이게 발열이 확 줄어들었냐, 체감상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죠.
아, 그렇진 않지. 그쵸, 그쵸, 그쵸. 맞아. 그렇진 않지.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알루미늄 썼는데 이 정도? 뭐야 이거 티타늄 썼으면 이거 거의 화상 입겠는데? <laughs> 이런 생각?
<laughs> 예.
네.
저는 근데 뭐 발열까지의 느낌은 별로 없었어가지고, 뭐 저는 이제 그 정도의 사실 그래픽을 요하는 작업을 진짜 안 하기 때문에 SNS 확인하고 주식 보고 뭐 거의 그런 거죠.
주로 제일 많이 한 게 뭐예요?
사실은 제가 쓰는 기능은 아이폰 뭐 한 13, 12, 10 요 정도까지 내려가도 큰 문제 없어요. 예, 근데 뭐 대부분 그러시지 않나요? <laughs> 예, 근데 지금 사실 가장 이슈가 되는 거는 cellular 이슈죠. Cellular 이슈가 좀 있거든요. 이게 통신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끊김 현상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애플에서 소프트웨어 가지고 잡을 수 있는 거긴 한데 안 잡고 있는 문제긴 하거든요.
왜요?
그러니까 cellular를 끊임없이 계속 잡으면 배터리가 빨리 다니까 중간중간 배터리를 좀 안 쓰게, 배터리 사용 시간을 위해서 중간중간 이거를 그냥 끊어버리게, 안 쓰게끔 만들어 놓는 그런 소프트웨어 설정이 돼 있다고 지금 추정하고 있어요. 사실 애플에서 공식적으로 어떤 거다라고 얘기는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서. 근데 그 cellular 이슈가 생각보다 좀 심해서 우리나라 이제 테크 유튜버들도 보시면 이 이슈를 많이 다뤘는데
하나, 둘, 셋. 네, 이런 부분 보면 16이 좀 더 빠르죠. 자, 휴식기를 가졌을 때 하나, 둘, 셋.
응답 시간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지연되는 그런 현상들이 있어서
네, 보면 반응 속도가 아이폰 16이 더 빠르죠.
안 될 때가 꽤 있지 않으세요?
저는 잘 몰라요.
어, 그래요?
<laughs> 아니 왜냐면 전 전화, 카톡 이런 걸 그렇게 많이 하질 않아서 잘 몰라요.
<laughs> 네. 아, 네. 아, 이 정도면 피처폰 써도 될 것 같은데.
너무 근데
아니 근데 저는 사실 그래요.
<laughs> 어,
시대가 이렇게 스마트폰을 <laughs> 쓰는 시대가 아니면 사실 옛날에 그 모토로라
예, 예, 예.
오, 좋지, 좋지.
아, 레이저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감성 있잖아요.
예, 예.
예, 뭐 그런 거 써도 저는 크게 뭐 상관없어요. 저 유튜브도 집에서 TV로 보기 때문에.
아, 저는 뉴스 확인하고 뭐 이런 거 다 이걸로 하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안 뜰 때가 있죠. cellular가 끊겨가지고 갑자기 안 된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생각보다 지금 많은 상황이라서 조금 이슈가 되고 있어요.
오,
근데 그걸 이제 어떻게 잡을 거냐. 왜냐하면 cellular 아까 말씀드린 대로 끊기는 걸 안 끊기게 만들어 놓으면 광고하면서 나왔던 배터리 사용 시간이 못 지키니까 줄어들게 되거든요.
음, 음.
예, 그럼 통신사는 KT예요.
아, 혹시 통신사는 뭐예요?
예.
어.
그 KT 문제 아니에요?
<laughs> 통신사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테크 유튜버들이 리뷰하는 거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모든 지금 아이폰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어가지고 이슈가 좀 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긴 해요.
어. 그러니까 둘 다 분명히 애플 아이폰을 되게 오래 썼는데 이사님 같은 경우는 약간 더 공대생 같은 그런 마인드로 쓰는 거고 저는 <laughs> 뭔가 디자인 전공자처럼 쓰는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완전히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근데 애플이 항상 그 접점을 잘 찾는 것 같은 게 여자들한테는 디자인적으로 감성적으로 어필이 되는 브랜드 이미지 가져가고 남자들한테는 techie하면서 좀 뭔가 얼리 어답터스러운 느낌을 동시에 주니까 대중적으로 많이 팔리는 모델이 계속 될 수 있는 것도 그게 아닐까.
음.
갤럭시도 플립을 통해서 그걸 어떻게 보면 한 거죠.
그쵸, 맞아요.
네. 남자들이 보기에도 접었다 폈다 하는 건데도 되게 예쁘고 조그매지네 이러면서 사게 되고, 여자들이 보기에는 액세서리 같이 그냥 이렇게 파우더 쓰듯이 열어볼 수 있는 그런 거, 두 가지 접점이 좀 맞지 않았을까.
그럼 아직 아이폰 17을 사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그것까지 기다렸다가 사도 된다. 아니면
저는 필요하다면 지금 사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왜냐면은 폴더블이라는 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진짜 말 그대로 접히잖아요. 근데 그게 불편한 사람도 있어요. 지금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주변에 플립 쓰시는 분들이 몇 명 있는데, 그러니까 굳이 이걸 한번 접었다 폈다 하는 행위 자체가 약간 귀찮고 불필요하다는 생각이 든대요.
그죠? 맞아요.
근데 우리 같이 이런 걸 쓰면 그냥 바로 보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런 분들이 폴드를 쓰시는 거죠. 앞에 화면이 거의 이 사이즈 정도 되는 화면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 최근에 나온 갤럭시 폴드가 그렇잖아요. 펼치면 더 넓게 뭔가 볼 수 있는 그런 화면인 건데, 예.
차라리 폴드가 더 편하니까 플립보다는. 근데 폴드는 가격이 안 편하던데요?
그리고 가격이 안 편하죠.
<laughs> 아, 너무 비싸던데?
300 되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 저는 앱등이 입장에서는 폴더블 폰은, 애플의 폴더블은 두 번째 세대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laughs> 첫 번째 세대에서 가는 건 부담감이 확실히 있다. 일단 근데 효용 관점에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애플이 진짜 폴더블 스마트폰을 나올지 아니면 폴더블 아이패드 형태, 아이패드 미니 같은 형태, 진짜 펼쳤을 때 좀 의미 있는 화면이 되는 그 정도 사이즈로 가게 될지에 대해서는 고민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애플 주가도 앞으로 우상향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애플 주가가 사실 앱등 입장에서는 제일 어려워요. 지금같이 사실 애플의 디바이스들에 대해서 약간은 실망스러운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는 오히려 최고가거든요. 역대 최고의 시가총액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과연 유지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은데, 이 디바이스가 계속 지금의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스크린 타임이 보통 아마 해보시면 스크린 타임 얼마나 나오세요, 근데?
저는 3시간.
와.
와, 거의 안 쓴다, 휴대폰을.
<laughs> 근데 그것도 어쨌든 최근에 더 많이 쓰는 거예요. 새로 바꿔서.
전 7시간. 스크린 타임을 왜 얘기하냐면 얘를 보는 시간이 줄어들면 그냥 이 플랫폼의 지위는 약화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항상 이게 트래픽이 우리 눈이 어디로 가느냐는 건데, 우리 눈이 다른 데로 가고 다른 디바이스가 생기게 되면 그때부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애플이 여기서 서비스를 얹어나가는 걸로 지금까지 사실 올라왔어요.
음, 음.
애플이 2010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이 엄청나게 스마트폰을 사면서 스마트폰 시장이 15억대, 16억대까지 성장하고 그 구간에서는 하드웨어 많이 팔면 되니까 valuation은 낮아도 하드웨어로 올라왔는데, 그 이후부터는 구축된 생태계 안에서 소프트웨어 판매가 늘어나고 소프트웨어 비중이 올라오면서 PER이 올라오는 모습으로 성장을 했거든요, 주가가.
네네. 음.
근데 앞으로 소프트웨어를 서비스를 저희가 더 쓰게 될 것인가, 애플한테 돈을 더 내게 될 것인가, 이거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넷플릭스나 앱 서비스 하는 기업들이 자체 구독을 할 수 있도록 앱스토어에서 결제 안 해도 되도록 이미 법이 심판을 다 했고, 그렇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게 훨씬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럼 이거를 어떤 돈을 내가 더 내게 될까? 저는 앞으로 <laughs> 애플의 월정기 구독을 더 낼 건 별로 없어 보여가지고 그게 좀 부정적으로 보이는 부분이긴 해요. 근데 앞으로 뭐 아까 우리 얘기했던 제미나이 같은 거, 그게 들어오면 사실 구글을 구독하는 거지 애플을 구독하는 게 아니니까 이런 구독 상품에 있어서의 경쟁력도 올라갈 만한 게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은 항상 하는데, 신기하게도 애플 주가는 항상 미국 증시와 함께 꾸준한 상승을 합니다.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자사주 매입 소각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요. 주주 환원을 굉장히 열심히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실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가 줄어들거든요. 그러면은 원래 가지고 있던 주주들은 본인의 지분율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니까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성장으로의 주가 상승은 가능하겠지만 우리가 과거에 봤던 혁신적인 성장이 가능할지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한쪽으로는 이 사람이 말한 화자를 하고 한쪽은 내가 원하는 걸로 동시 통역을 해주는 기능을 넣겠다라고.
근데 그런 기능들이 뭘 기반으로 쓰느냐가 중요한데 그 애플의 AI는 아닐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자체적인 게 아니야.
제미나이도 그건 지금 해요. 이제 구글이 이번에 개발자 회의에서 했던 것도 앞사람이랑 거의 동시 통역해주는 거를 이미 했어요. 보여줬고, 뭐 우리 잘 알다시피 GPT 같은 데서 가능하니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애플만의 뭔가 신기술이라고 하기는 어려운 영역이고, 또 하나는 굉장히 특별한 경우에만 쓰잖아요. 우리 이렇게 그냥 한국말 쓰고 사는데 <laughs> 우리가 뭐 30개국의 사람을 얼마나 자주 만나겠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정말 특별한 계층의 특별한 이벤트인 거지.
네. 특별한 이벤트고 특별한 상황인 거니까 이게 데일리 쓰는 서비스는 사실 아닐 거라서 우리가 데일리 쓰는 서비스가 뭐가 바뀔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는 게 더 의미가 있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말씀하신 그 AI 붙이는 것도 그러니까 결국 구글 제미나이인데 구글이면 안드로이드잖아요. 어떻게 보면 같은 식구인데 그냥 안드로이드에 더 <laughs> 호환이 잘 되거나 뭐 여러 가지로 조금 더 신경을 쓰지 굳이 iOS에 엄청 신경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구글이 바보가 아닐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얘기했던 것처럼 뭘 쓰는 것보다 어디 서비스를 쓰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게 될 거라서.
이사님 같은 경우는 쭉 아이폰 써왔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뭐 갤럭시 혹은 다른 브랜드로 갈 것 같아요?
이제는 저는 이제 갤럭시로 가거나 이런 상황과는 조금 관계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우리가 지금 PC를 쓰는 관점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네, 네.
사실 제가 맥을 쓰든 이제 그냥 일반적인 윈도우 랩탑을 쓰든지 간에 결국에 중요한 건 내 구글 크롬이에요.
음.
내 구글 계정이 훨씬 중요해요. 솔직히 크롬 말고 나머지는 별 의미는 없어요. 우리는 일하는 거니까 생산성 도구인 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만 일반인들 관점에선 내 구글 크롬이 로그인 되어 있냐 안 되어 있느냐가 훨씬 중요해요.
네.
내 검색어를 눌렀을 때 내가 어제 검색했던 게 자동 완성이 되냐 안 되냐, 이게 훨씬 중요하죠.
볼 수 있나?
제가 갤럭시를 쓰든 이걸 쓰든 내 구글 계정이 로그인 되어 있고 넷플릭스가 여기서 로그인 되어 있고 하면 아무 상관없죠. 그러니까 이게 점점 더 이 뒤에 있는 OS가 되는 디바이스는 안 보이는 스마트폰도 그렇게 흘러왔으니까 앞으로 이것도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제가 바꾸는 게 아직까지는 없네요. 이번에 갤럭시 폴드랑 엄청 고민하긴 했어요.
어, 진짜요?
음.
네. 왜냐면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노안은 아닙니다. 노안은 아니지만 <laughs> 네. 한 화면에 좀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어서 크게.
아, 크게.
근데 이 지하철에서 이제 이 피고 계신 어르신들을 보면 <laughs> 이거는 아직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아, 근데 피고 계신 어르신 보면 약간 리스펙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저 사람 돈 좀 버는구나.
그럴 수도 있는데 보통은 피고 엄청나게 확대한 글자로 <laughs> 보고 계시니까 제가 생각한 거랑은 좀 다르죠. 왜냐하면 제 화면에서도 충분히 보일 만한 컨텐츠를 넓은 화면에서 확대해서 보시는 거기 때문에, 그거 말고 뭐 양쪽에서 멀티 윈도우로 다양한 걸 쓰고 있다?
음,
그러면 뭐 충분히 그거는 의미가 있죠.
와, 휴대폰에서 멀티 윈도우 쓴다. 와, 쉽지 않다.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저는 폴드를 쓴다면 의도는 그거였어요.
음.
한쪽은 카톡을 띄워놓고 한쪽은 뉴스를 보고 뭐 이렇게
어,
음.
한다든지. 그래서
확실히 되게 실용성이나 어떤 <laughs> 기능적인 거?
네. 네.
이런 거를 진짜 많이 보시는구나.
진짜 중요해요. 그런데 또 넘어가지 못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요 맥세이프 충전기를 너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 폴드를 차에다 달 수 없고 뭐 이런 것들.
정말 애플의 충성 고객.
그러니까요.
팀 쿡이 이 영상을 봐야 되는데 <laughs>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럼 이번 아이폰 17은 성공적이었다? 아니었다?
앱등이 관점에서는 실패인데 회사 관점에서는 성공이죠. 왜냐하면 교체 주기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5, 6년 이상 돼서 이제는 교체해야 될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들에게 적당한 거를 갖다 주긴 했죠.
디자인적인 면을 생각하면 전 실패라고 생각하고, 그냥 기능적인 부분을 생각하면 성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이 부분이 저 너무 마음에 안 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오렌지 마음에 들어요. 알루미늄 오렌지. 근데 똑같이 이렇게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빛 반사에 따라서 전혀 다른 그냥 스티커 붙여놓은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이게 저한테는 너무너무 감점 요인이고, 또 하나는 이번에 17이 되면서 그 128기가 라인이 아예 없어졌어요.
아, 맞아요.
그냥 256부터 시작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클라우드 뭐 쓸 사람들 쓰겠지만 256이 기본이다 보니까 되게 좋다.
음. 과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가격이 오히려 내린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laughs> 있기는 해요.
아, 맞아요. 일반 가지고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일반형 가지고.
용량이 올라갔는데 가격이 똑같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죠.
맞아. 네, 네. 그 가성비라는 게 너무 그 개인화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음.
초반에 뭐 라이카 똑딱이 카메라 말씀드렸는데, 제가 만약에 스마트폰을 쓰면서 라이카의 이제 그런 플래그십 라인들 말고 그냥 똑딱이를 하나 산다고 하면 그게 지금 또 올라서 뭐 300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음. 어.
근데 그 가격이면 물론 완전히 같진 않아요, 기능이. 그치만 그 가격이면 어차피 제가 이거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카메라가 좋으니까 그냥 되게 좋은 똑딱이 카메라 하나 그냥 여기 첨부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네, 저는 그래서 사실 비싸냐고 누군가가 저한테 묻는다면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밖에 없어요.
싸죠.
쓰는 게 너무 다르니까. 그리고 뭐 자기 만족이잖아요.
자기 만족이죠.
남이 뭐 저거 호구야 이런다고 내가 호구되진 않잖아요.
<laughs> 네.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네.
<laughs>